연애를 통해서만 사랑의 감정을 채우려고 하지 마세요. 예전에 저도 그렇고 이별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나는 다시는 연애는 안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란 말이 있듯이 시간이 흐르고 이별이 점점 무뎌질수록 대부분의 사람들은 또다시 새로운 사랑을 찾기 시작해요. 이런 것들을 보고 느낀 게 뭐냐면 사랑은 하나의 중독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우리가 살면서 타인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느낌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는 첫 번째 관계가 가족이고 두 번째 관계가 연인 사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가족은 오랜 시간을 함께 지내오고 서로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감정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가족한테서 느낄 수 있는 사랑이라는 감정이 점점 무뎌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연인 사이는 서로 전혀 다른 사람끼리 만나서 감정을 공유하고 이해하고 배려하면서 관계를 지속해 나가기 때문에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느낌을 매우 강하게 받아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나 매력이 다 다르기 때문에 매번 다른 사람과 연애를 할 때마다 새로운 경험과 사랑의 감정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본능적으로 타인에게 사랑을 받기 위해서 계속 연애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발생하는 문제가 타인에게 사랑을 받기 위해서 누군가를 만나서 연애를 하게 되면 이 연애는 행복할 확률이 낮아요. 왜냐하면 사랑을 받기 위해서 연애를 한다는 것 자체가 타인에게 사랑을 갈구한다는 것과 같은 뜻이고, 이는 상대방에 대한 과도한 집착이나 애정 결핍으로 연결되어서 내가 주는 만큼 사랑을 돌려받지 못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행복한 연애를 길게 이어갈 확률이 낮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될 건 연애는 절대 내 인생의 일 순위가 되어서는 안 돼요. 많은 분들이 사랑이라는 감정을 연애를 통해서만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사랑이란 감정은 나 스스로 그리고 나 혼자서도 느낄 수 있는 감정이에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취직을 하는 것, 운동과 다이어트를 통해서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것, 공부와 독서, 여행 등으로 지식과 견문을 넓히는 것, 나 스스로를 위해서 무언가를 시도한다는 것 자체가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고 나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어요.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내가 나라는 사람에게 관심을 가져야 나 자신의 생각이나 몰랐던 여러 부분들을 알 수 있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나와 어떤 사람이 잘 맞는지 생각하고 고민할 계기가 만들어지면서 조금이라도 본인의 가치관과 잘 맞는 사람을 만나서 연애를 하는 거죠. 나 자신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연애를 시작하고 사랑을 갈구하게 되면 일방적으로 상대방에게 끌려다닐 확률이 높아요. 연애를 통해서만 사랑의 감정을 채우려고 하지 마세요. 실제로 연애를 잘 하시는 분들을 보면 연애가 자신의 인생에서 일 순위인 경우는 거의 없어요. 대부분이 자신의 인생이나 가족이 일 순위고 이 순위가 연애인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이 사람들은 누구보다 스스로에 대해서 잘 알고 연애가 인생의 전부가 아닌 인생의 일부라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인생을 먼저 잘 만들어 나가야 연애도 잘 할 수 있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거죠. 제가 방송을 하면서 가장 많이 느끼는 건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 자신의 삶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고 타인과의 관계에 대해서 관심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결국 내 인생은 누군가가 대신 살아주는 것도 아니고 내가 스스로 만들어 나가야 하는데 필요 이상으로 타인에게 감정 소비와 시간 낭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을 보면 과거의 저를 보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까워요. 결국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는 것도 좋은 사람과 연애를 길게 지속하는 것도 이 모든 것들의 첫걸음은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부디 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연애 가치관이 성숙해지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